자, 여기는 유한이 할아버지가 농사짓는 마늘밭입니다. 오늘은 유월 오십, 이십오일 마늘을 캐는 날이고요. 예, 마늘이 얼마나 깊게 들어갔는지 이렇게 쇠스랑을 가지고 지금 마늘을 캐고 있습니다. 예, 마늘 뿌리가 굉장히 깊게 들어갔어요. 예, 그리고 마늘이 아주 고르게 잘 자랐고요. 알을 보니까 알이 굉장히 튼실해요. 예, 튼실해요. 근데 저희가 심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심었어요. 예, 그래서 우리 둘이 먹기에는 예, 먹고도 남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나눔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마늘이 필요하신 분은 예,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와우, 대박이다.